어렵다.
아, 이제 이럴 때는 볼이 발보다 낮을 때,
그렇지. 이런, 이런 샷들이 진짜 배울 만한 거지.
예, 이럴 때 이제 대부분 분들이 실수하는 게 상체를 막 앞으로 숙이거든요. 근데 상체를 숙이지 말고 보면 하체를 주저앉는 거지. 무릎을 안 지는 거예요. 예, 앉고 이제 하체를 좀 잡고, 네, 약간 끊어친다는 느낌으로 왼쪽 보고, 대신 체중 이동 하셔야 돼요. 하체 이렇게 잡고 치라는 거 아니야. 이런 식으로 체중 이동 가는 거예요. 한두 콜로 길게 잡고. 음.
붙었다. 붙었어, 거의.
네, 붙었어요. 네. 음. 러프에다가 또 볼 발 못 잡아요. 이럴 때는 맞아요.
짧게 잡기 잘했네.
이렇게 잡고, 그리고 여기다가 헤드를 살짝 오픈시키는 게 낫습니다.
네. 네.
이거 왼쪽, 왼쪽 감겨요, 이거.
네.
헤드 페이스 살짝 이렇게 오픈시켜요. 오픈시키고, 어, 릴리즈 안 한다는 느낌으로. 어, 짧게 잡으세요, 이렇게. 약간 체중 약간 왼쪽에 놓는다는 느낌? 음. 음. 어, 이런 식으로 쳐야죠. 음. 안 들어갔어요? <laughs> 이 벙커샷 할 때 있잖아요. 여기 공의 위치 왼쪽에 둬요. 그리고 너무 스탠스를 너무 많이 오픈시켜버리면 얘가 깎여 맞거든. 아웃인 스윙이 돼가지고 깎여 맞아가지고 거리 조절하기가 더 힘들어요. 그러니까 내 스탠스를 살짝만 이렇게 오픈시킨다고 생각하면, 그 공 위치는 발 뒤꿈치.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손목을 이 오른쪽에다 푸는 겁니다. 이 오른쪽에서. 네. 그리고 몸 회전하면서 오른쪽에서 푼다고 생각하세요. 음. 그리고 완전히 체중 왼쪽. 음. 안 들어갔어요? <laughs> 아이고, 아이고.
와, 그래도.
저보세요, 저보세요. 훅라인 엄청 심하잖아요. 그 특히나 이게 또 러프예요.
네. 네.
러프일 때는 조금 더 왼쪽으로 많이 휩니다.
음.
감기를 확률 엄청 높아요. 그러니까 클럽 페이스를 살짝 오픈시켜 놓고 우측을 보세요, 우측.
네.
저기 초록색 나무 보면 살짝 조금 더 우측을 보고, 그걸 클럽 페이스 살짝 오픈시키고, 그 다음에 약간 스윙을 크게 하지 마세요.
네.
작게 하세요. 약간 체중 왼쪽에 놓고 이런 식으로.
음.
경사면대로 이 클럽이 빠져나갈 수 있게끔 봐봐요. 연습 스윙 할 때 약간 이렇게 경사면대로 스윙을 해주죠.
음.
여기는 지금 앞에 벙커가 있으니까 약간 우측 보고 그립을 좀 짧게 잡으세요. 경사면대로 쓰고 상체까지 다.
음.
그 다음에 왼쪽으로 이제 걸어가면서 치는 겁니다. 음, 이런 식으로.
와. 야.
그렇지. 여기를 피해서 치는 거야, 벙커는. 저쪽으로. 주의할 점이 퍼올리면 마요. 헤드가 낮게, 예.
그러면 뒷땅 나는
그 손을 올리는 게 아니라 낮게. 쳐보세요. 자꾸 실수하는 게 손목을 너무 많이 낮춰요. 그 앞에 들리면 이거 잘못하면 촉 여기 맞아요.
맞아요.
얘도 마찬가지예요. 얘 몸통으로 이렇게 몸통으로 회전한다는 느낌. 여기 겨드랑이 딱 붙이고 옆구리에 붙어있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지금 어디가 높아요?
왼쪽.
그렇지, 왼쪽. 그럼 뒤로 손목을 살짝 세워서 이런 식으로 해요. 어, 이렇게 치는 거예요. 네. 와, 나이스. 잘했어요. 야,
뒤에 엄청.
오, 그렇지, 괜찮아요. 여기에서는 지금 보면 우측에 공간이 없잖아요. 그럼 무조건 핀번은 왼쪽으로 봐야 돼요. 그렇지. 지금 본 방향이 핀보다 약간 이렇게 빨간색 있어요. 그렇지. 이렇게. 핀을 살짝 항상 핀을 이렇게 서보려고 해요. 연습 해보세요. 오, 그렇지, 괜찮아요. 연습 한번 내가 놔둘게요. 오케이. 그렇지. 좋아요. 지금 타겟 한번 다시 보고, 공만 보고 치세요. Good shot. 잘했어요. 그렇죠.
와, 그렇네.
오, 됐다. 오.
어,
어, 러프가 많이 잠겨 있잖아요. 결정을 해야 돼요. 내가 띄울 건지 아니면 굴릴 건지.
굴릴 것, 굴릴 것.
굴려야 돼요. 어차피 앞에 언덕 때문에. 어, 앞으로 친다. 그렇지.
어, 왼쪽으로.
어, 그러니까 이런 경우 공 있어요?
어, 있어요.
봐봐요. 지금 이렇게 박혀 있잖아요.
어.
근데 이럴 때는 공이 왼쪽으로 가는 공이 훨씬 높아요.
아, 그래?
그러니까, 네, 내가 이런 식으로 헤드 페이스가 다치지 않게끔 손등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감겨서?
얘가 이렇게 릴리즈를 하면 헤드가 완전히 닫힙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아.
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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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네, 이런 식으로.
우와, 신기해. 기우가 저거 네 거 공이야. 우와.
이게 내리막이잖아요. 그럼, 그럼 클럽 페이스 많이 오픈시키고 공 위치를 왼쪽에 두세요. 경사면에 맞추고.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게 손목이 풀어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풀어쳐서.
오, 오. 두 번 더. 두 번 더.
오!
Good.
일단 러프에서는 클럽 페이스를 살짝 오픈시키는 게 좋아요. 어, 연습 스윙 한번 해보세요. 여기 중요한 게 연습 스윙을 하면서 이게 얼마큼 이
깊은지.
이거 엄청 세.
깊은지를 알아야 돼요. 그리고 엄청 타이트하죠. 막 뭐가 빡 잡죠.
엄청 깊어요. 네.
그 밀도를 느껴야 돼요.
엄청 깊은데?
네, 그리고 밀도를 느끼면서 탁 끊어쳐야 돼요. 헤드가 왼쪽으로 감깁니다. 오, 나이스 아웃. 잘하셨어요.
Good.
봐봐, 완전 역결 아니야?
맞아, 완전 역결이에요. 밑에만 딱 치는 거지. 너무 살살 쳐.
응. 이 체중이 우측에 있으면 안 돼요.
아, 그치.
어, 역결 때는 봐봐. 딱 보면 이거 완전 역결이잖아. 채가 걸려요. 그럴 때는 이제 또 특히나 역결인데 이게 공이 떠 있어. 그걸 잘못하면 철푸덕 돼요. 완전 헤드 열고, 어.
엄청 쌀
이럴 땐 최대 아예 열고, 열고 그냥 탁 끊어쳐버리는 게 제일 나아요. 아니면 둘 중에 하나 딱 아예 열로 범, bump and run 하든가.
Bump and run을 했는데.
어, 아, 그러면 이게 떠 있으니까 여기가 맞은 거지. 그러니까 왜 그냥 임팩트가 강하게 안 들어가면 아예 철푸덕 돼요.
아, 탑볼을 맞은 거구나.
아니면 top ball 맞거든가. 어. 나 같은 경우는 이거 뛰어서 쳐야 될 것 같아. 지금 현재 이 상황에서는. 어. 어.
우와.
씨. 어? <laughs> 예, 러프 가서 얘는 굴려야 돼요. Bump and run. 이 앞에서 언더에 떨궈서.
근데 엄청 빨라요. 삼 점 일 나오는 거. 삼 점 일?
이야, 스핀 먹었어, 씨.
이게 범프의 라인이죠. <laughs>
일단 오른쪽을 봐야 되고 삼십 미터 내리막 공간이 많아요.
이건 어차피 앞에 공간이 많잖아요. 그럼 뭘로 칠 거예요?
오사.
네. 오사가 어차피 이게 얘가 피칭 되거든요. 로프트가 세워져서 맞거든요. 피칭 그렇게 생각하세요. 그걸 연습 스윙 할 때 봐봐요. 지금 연습 스윙 한번 해봐요. 어. 지금 보면 이거 역결 아니에요? 역결이죠. 그러면 얘를 길게 밀고 가는 게 아니라 끊어쳐야 돼요. 그렇지. 이게 숨겨지면 상관없는데 지금 이거 역결이에요. 그럼 딱 끊어쳐야 돼요. 음. 네, 다, 다행이다. 와, 잘 쳤다. 어, 그렇게요.
오, 잘 쳤어.
오, 얘가 어프로치 하면서 얘가 결을 봐야 돼요. 이 잔디 결을 먼저 봐야 돼요. 얘가 클럽이 빠져나가는지 걸릴지 막 보고, 그러면 걸릴 것 같으면 얘를 딱 끊어치는 거지. 이런 식으로 해서 어, 이거 딱 끊어친다는 느낌으로.
음. 오.
다행이다. 내가 좀 더 잘 쳐서. <laughs> 네, 이렇게 롱 퍼팅 할 때는 일단 어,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우리가 퍼팅을 할 때 이렇게 손목을 좀 써주는 거예요. 항상 이 헤드 무게를 느끼면서 이 손목을 약간 오른손 가지고 이렇게 손목을 쳐준다는 느낌으로. 네, 이렇게 치시게 되면 거리감 맞추기 훨씬 더 편합니다. 짜리 숏퍼팅 남을 때는 대부분 보면 이렇게 쭉 밀어서 치려고 하잖아요. 이렇게 해서 쭉 미는 게 아니고 약간 내 발을 때린다는 느낌. 이렇게 때리고 그 다음에 한번 쳐보세요. 음. 짜리 숏퍼팅 남을 때는 대부분 보면 이렇게 쭉 밀어서 치려고 하잖아요. 이렇게 해서 쭉 미는 게 아니고 약간 내 발을 때린다는 느낌. 이렇게 때리고 그 다음에 한번 쳐보세요. 음.